어, 이제 새로운 정부가 미국에서 들어서면서 바이든 케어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잖아요. 좀 이런 바이든 케어의 방향성은 무엇이고 어떤 종목이 좀, 그러니까 어떤 산업군이 조금 더 수혜를 볼 것인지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바이든 대통령 당선되기 전부터 이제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았잖아요.
네.
근데 바이든 대통령은 사실 헬스케어에 관심이 정말 많거든요.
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굉장히 불행한 가족사가 있는데 아드님이 두 분 계신데 정말 훌륭한 엄친아로 유명했던 첫째 아드님이 오십 대였나 그때 암으로 돌아가셨대요.
아.
그래서 그 건강관리, 특히 암 정복에 어마어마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고, 그래서 오바마 정부 당시에도 바이든은 그 헬스케어 정책, 그 오바마 케어를 확대하는 정책을 다 짜고 했던 분이고, 그래서 이번에 그 바이든 내각의 구성 인물들을 보면 그 오바마 케어를 같이 진행했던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헬스케어, 뭐 헬스테크 회사 출신도 있고 의사 출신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뭐 그런 Chief Information Officer 이런 분들, 미국 정부의 그런 웹사이트나 이런 디지털화를 총괄하는 분도 헬스테크 기업 출신이고 이런 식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데, 바이든 케어의 기조는 결국은 그 삼 점 오 조에 달하는 의료비 지출을 어떻게든 줄여보겠다.
음.
그리고 공보험제도, 지금 오바마 케어를 지-, 어, 트럼프 쪽에서 다 폐지하고 그랬는데 그 공보험 제도를 늘려서 coverage를 전 국민의 구십칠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게 목표거든요.
네.
그러면 당연히 coverage를 높이는데 이렇게 비싼 의료비를 다 감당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의료비는 줄이겠다. 그러다 보니까 복제의약품, generic 의약품이나 바이오시밀러 사용을 늘려주겠다.
음.
그게 사실 큰 두 가지 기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의료비를 정말 줄이려면 아프지, 아픈 사람을 많이 안 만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건강관리.
네.
그러니까 미국의 의료비 지출의 한 칠십 퍼센트가 만성질환 때문이라고 해요. 뭐, 그 비만이나 그로 인한 당뇨 이런 것들. 그래서 평상시에 그런 질병관리를 통해서 또 예방의학을 통해서 질병 발병률은 낮추고 발병했을 때는 조기에 발견해서 그런 유전자 분석이나 모든 이 건강 습-, 습관 그 분석을 통해서 정밀의료, precision medicine이라고 하는데 개인의 최적화된 치료법을 제시함으로써 낭비를 막겠다는 거죠.
음. 네.
그렇게 해서 의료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은 줄이겠다.
음. 네.
그게 이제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결국 바이든 케어가 지향하는 바가 보험 치료를 못 받는 그런 사람들의 수를 줄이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아프기 전에 진료를 해서 치료까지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한다면 정밀의료 분야에서 봤을 때 이제 수혜를 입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정밀 의료, 그러니까 개인에게 최적화된 정밀한 의료를 하려면 그 개인의 데이터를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네.
어, 가장 중요한 데이터는 유전자 데이터인 것 같아요. 지금 유전자 분석 기술이 지난 한 이십 년 동안 너무 빠르게 발달을 해서 인간 한 명의 게놈을 분석하는데 뭐 백 불이면 될 정도니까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지금 쌓이고 있는데, 결국은 이 유전자 분석 기술을 가지고 뭐, 어, 가장 인간이 지금 정복하지 못한 사망 원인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암을 정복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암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도 유전자 분석 그 증폭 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갖고 뭐 돌연변이 유전자를 찾는다든지 분자 구조를 찾아낸다든지, 그리고 이 사람한테 있어서 최적화된 치료법이 무엇일지를 다 이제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유전자 분석에 기반한 암 진단, 치료법 제안, 이런 분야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원격 의료 같은 건 이미 다, 어, 유망한 것이 <laughs> 밝혀졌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쪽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러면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중에 상장한 기업도 있을까요?
어, 네. 상장 기업들 중에 제가 몇 개를 말씀을 드리면, 어, 콰드런트 헬스, 헬스라고 하는 회사, 인비테, 네오지노믹스, 요 정도가 시총도 크고 선두에 있는 기업이거든요.
네.
그래갖고 뭐 가던트 같은 경우에는 창립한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삼 년에 창립을 하고 이천십팔 년에 상장을 했고, 그래서 암 치료를 위한 이제 뭐 액체 생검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네.
분자 진단.
음, 음.
그래서 암을 조기에 진단하고 정밀 치료를 위해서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나 유전자, 유전자 분석 기술을 이용하는 그런 기업들. 말씀드린 기업들이 다 그런 기술들을 보유한 회사들이고요. 어, 그 외에 사실 비상장 기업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비상장 기업들 중에는 유니콘으로 성장한 스타트업들이 있는데, 음, 팔, 기업 가치가 거의 무려 팔십억 불 <laughs> 정도의 거의 데카콘 수준으로 커진 회사들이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gasps> 팔십오
그래서 그레일이라는 회사랑 템퍼스 두 개가 있었는데, 그레일은 둘 다 막 이렇게 돈 버고 있지 않아요.
네. 음,
지금 뭐 기업 가치가 이렇게 커진 이유는 그 미래의 성장성을 보고 계속 투자 라운드가 이어지다 보니까 새 투자가 라운드가 될 때마다 이제 몸값이 불어나는 거거든요.
음.
이 두 회사 다 불과 일 년 전 정도만 해도 한 삼십이억 불 정도로 거론이 되던 회사들이에요. 그런데 그레일 같은 경우에는 작년 구월에 어, 인수합병이 됐습니다. 일루미나라고 잘 아실 텐데 유전자 분석 뭐 장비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전자 분석 분야에서 선두적인 기업이죠.
네네.
근데 일루미나에서 이 회사를 팔십억 불에 사갔거든요. 근데 원래 그레일이 이천십육 년에 일루미나에서 spin-off가 됐었고, 일루미나의 알앤디 총책임자가 알앤디를 맡았던 회사인데, 어, 불과 일 년 만에 몸값을 두 배 이상 주고 다시 사간, <laughs> 다시 합병을 한 케이스가 되겠고요.
네. 그러네요. <laughs>
그 외에도 뭐 템퍼스라는 회사는 아직 비상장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어, 투자할 만한 이제 상장사라고 봤을 때 뭐 일루미나라든가 좀 전에 말씀하신 또 하나 이제 비상장 기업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예. 어, 비상장 기업에 투자하는 상장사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까 그 말씀드린 일루미나의 합병건 말고도 작년에 또 그런 합병건들이 몇 건 있었는데, 어, Exact Science라고 하는 나스닥 상장된 회사예요.
네.
대장암을 조기 발견하고 예방하는 그런 분자진단 기술을 가진 회사인데, 그 회사가 이제 뭐 동종 기업, 업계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어, Thrive Earlier Detection이라고 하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또 유전자를 분석하고 암을 조기 발견하는 회-, 기술을 가진 회사인데, 그 회사를 작년 시월에 또 인수를 했습니다. 한 이십이억 불 정도를 주고. 그리고 그 외에 또 뭐 에이아이 그를 통한 알앤디 효율화 말고도 의료기관의 운영 효율화에 에이아이나 이런 빅데이터 기술을 도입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어, 체인지 헬스케어라고 해서 의료기관의 운영 업무를 자동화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들었던 회사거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칠십팔억 불 가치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의료보험이나 병원 직접 의료, 운영하는 상장사죠. 그 회사가 인수를 해갔습니다.
네.
그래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에서도 어쨌든 보험사이고 의료기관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의료기관의 운영, 비-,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거는 이 회사의 수익 어, 창, 그 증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아.
그래서 그 사업부가 있었어요.
음.
이 밑에. 그 사업부에서 이 체인지를 인수를 해갖고 그쪽 사업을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의 이제 자동화 소프트웨어 솔루션 사업을 키우겠다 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정밀 의료에서는 유전자 데이터가 중요한데 그 유전자 데이터를 다루는 기업들이 대부분 비상장사이기 때문에 이들 기업을 품은 상장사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네, 그리고 그런 회사들 중에 또 상장 그 아이피오 시장으로 나오고 있는 기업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이거든요.
음.
그리고 특히 작년 뭐 삼 큐, 사 큐 하면서 상장한 회사들도 너무 많았고, 올해 상장되어 있-, 예정이 되어 있는 회사들도 많으니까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면, 그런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이런 회사들은 아직 수익 창출 모델이 크게 없기 때문에, 어, 비상장사로 남아있는 케이스가 많은데, 어, 앞으로 그런 엠앤에이 활동이나 아이피오 쪽 시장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음.